수영, 스포츠에 적합한 골전도 이어폰 비교 리뷰입니다. O68 PRO MAX 모델을 중심으로 성능을 분석했습니다. 다양한 활동에 적합한 이어폰을 찾으시는 분들께 유용한 정보입니다. 오 위입니다. 놀라운 사운드 경험을 선사할 히어런 골전도 이어폰 O68 PRO MAX. 뛰어난 방수 기능과 최신 블루투스 오 점 사 기술로 수영 중에도 끊김없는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. 오십칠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RYZO 골전도 이어폰으로 헬스장에서도 자유롭게 음악을 즐기세요. 무선 블루투스의 스포츠 활동에도 적합해요. 지금 이십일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브리츠 골전도 블루투스 이어폰 BE-BONE7 블랙. 놀라운 할인율 칠십일 퍼센트 적용으로 오만 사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맑고 시원한 음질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길 기회. 원가 십구만 이천백오십 원 제품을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FEELS FNB1은 마치 옆에서 대화하는 듯 생생한 통화 품질을 자랑해요. ENC 고감도 붐 마이크와 오픈형 디자인으로 편안함까지 더했죠. 귀를 막지 않아 안전하고 골전도 방식으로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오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스포츠 활동에 최적화된 무선 골전도 이어폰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운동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이십.